안녕하세요. 필더원TV의 신과장.
임과장입니다.
네, 오늘은 이 클락에 유명한 와인샵이 있다 해서 찾아와 봤습니다.
네, CLARK WINE CENTER.
이야, 네, CLARK WINE CENTER 이렇게 돼 있고요.
근데
Hello. 여기 지금 야, 분위기가 좋습니다. 저기 앞에 clark 고속도로고요. 여기는 신기한 게 이게 지금 주황색 코스모스예요. 코스모스, 그죠? 이건 또 노란색 코스모스 처음 봤어, 이런 거. 거의 과는 코스모스 과인데 이거.
그 비싼 거 같은데 모르겠다.
이야, 좋습니다. 지금 분위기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아,
네. Hello.
Sir,
Wow.
you're vlogging.
예.
Yes, first time visit here.
Oh,
Wow.
hello to your blog.
Yeah. <laughs> From Korea.
Oh yeah.
Yeah.
아,
What can I get you, sir?
We are interested in wine.
Okay, you can go around, look around.
First we take it.
It's your first time here, sir.
아, 다 써.
Yes, yes.
아, 다 써놨구나 이렇게.
Here is usually what from country the wine?
We have from Spain, we have US, we have Australian, we have Chile, Italy, Germany.
Spain. France also.
Yeah, and France.
아, 그러니까 전 세계 와인들이 다 모여 있는 데라고 보시면 되겠네요. 아, 이쪽 한번 들어가 볼까요?
다 있어, 다 있어, 진짜.
Yeah, you look around.
네. Thank you.
우와, 이게 보물창고 같아. <laughs>
우와. 아, 이 온도 봐.
그러니까 이게 약간 서늘해야 되거든.
어,
이거 보관 잘못하면은 끓어요, 끓어.
그지? 어.
이게 눕혀놓는 거야, 그래서.
이야, 비싼데?
네.
19,000페소, 15,000페소.
와, 7,900.
야, 어.
여기 비싼 건가 보다. 이건 좀 싸네. 2,900페소.
와인 전문가를 소믈리에라고 그러나요?
그럴걸?
Professional wine, we call the sommelier.
Sommelier. Yeah.
You sommelier? <laughs> 어.
와.
My boss is the sommelier.
아하.
와, 이게 지금 이 정도면 전문가야, 전문가.
그러게.
이게 보면은, 와, 라벨 봐봐요.
우와.
그죠?
오.
이게 엄청 오래된 거야.
딱 오래된 게 느낌이 확 나네.
근데 이제 이게 너무 오래돼서 보관이
<laughs> 이 가격이 4,000페소.
예, 4,900페소.
4,900페소.
와, 이게 되게 지금
이야.
그러니까 엄청 오랫동안 보관한 제품들이 많아.
그러게.
이게 지금 보면은 네, <laughs> 박물관 수준이야.
거의 박물관 수준인데.
그러니까 이게 엄밀히 따지면은 이게 다 터지면은 라벨 다 이렇게 상하면은 상품성 없다 그러는데 모르겠어.
야, 연도별로 돼 있어.
와, 이건 뭐야? 나도 와인을 잘 모르니까 이게 <laughs>
Make year? 아이고.
와,
야.
Those are vintage.
빈티지.
와.
아,
1929년에 만든 게 있어요. 와, 이런 거 봐.
그러니까 아니 이걸 어떻게 따서 먹어? 아까워서.
Oh my God.
이거 너무 너무 비싸가지고 우리가 사 먹을 수는 없는 것 같아. <laughs> 그러니까 아, 이게 그래 여기 싸네 싸네.
아니, 저렴한 걸 사는.
여기 1200페소.
1200페소 싸.
<laughs> 싼 거지.
우리 지금 베테랑은.
완전히 저긴데 보물창고인데 와인 보물창고. 이거 와인 좋아하는 사람들 오면은 무지 좋아하겠다.
그러게.
근데 우리 모르니까 나도 잘 모르니까 예, 그냥 그러려니 하는데 야, 그러네.
그치, 와인 쪽은 우리는 또.
다 이게 빈티지 라벨을 다 붙여놨네.
아, 이건 가격도 안 붙여놨어.
있어 있어.
가격 있어요?
예, 요거 4,500페소. 우와, 이거는 11,000페소.
<laughs>
이건 좀 싸네. 3,200페소.
뭘 기준으로 하는 거지? 이게 이 방만 있는 게 아니야.
여기는 old 빈티지 방이구나.
아, old vintage.
Old 빈티지 방. 여기는
Those are for the wine.
아, 디저트. 아, 그러네.
Vai você, eu vou depois. Deixa a porta aberta.
비싸. 5,000페소 막 <laughs> 25,000페소. 어우. 여기는 뭐야?
잠깐만.
에? 아, 나 이거 거울인 줄 알았어. <laughs> 와우.
Mirror, mirror, mirror.
우와.
와.
아, 대박이다, 여기.
네, 여기는 지금 정말 와인을 사랑하시는 분들이 오는 데래요.
음,
일반인들은 저 비싸서 잘 보지 못하고, 예, 그 다음에 와인 전문가들 이런 분들이 많이 찾는 그런 가게라고.
그러니까. 음, 그러니까. 오늘 아무리 봐도 뭔지 모르겠어.
예.
<laughs> 아, 그렇구나.
아,
예스럽지 않다고 생각했어, 지나다니면서.
그렇죠. 이런 박물관 같아. 와인 박물관 같아.
예. 나 한국에 있을 때 저 와인 저 비싸봐야 저 10,000원짜리 먹고 그랬는데.
그러지. Like a museum, wine museum, right? 와. <laughs> 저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 잠깐. 와인 잔도 저기 정말 많네.
와, 이거 엄청나다.
스페인.
어, 스페인 와인.
응.
와, 그러게, 칠레.
각 나라별로 다 했네. 칠레, 뉴질랜드.
내가 지금까지 사 먹어봤던 와인은 한 번, 본 게 똑같은 게 하나도 없어, 지금.
어,
<laughs> 다 처음 보는 거야, 다. 와. 우리가 흔히 알고 있던 그런 메이커는 하나도 안 보여.
그러게.
아, 한국에서도 나 많이 사 먹어봤거든요.
그리고 우리, 예.
똑같은 게 하나도 없어.
일반 마트에는 이 와인바를 다 세워놓는데 여기는 이게 다 눕혀놓으니까 더 모르겠어.
1997 빈티지 15,000 페소.
어. 그럼 보통 이쪽은 거의 15,000, 10,000페소 넘네.
그러게.
This one.
아,
이거는 4.5.
음,
도수는 똑같네.
음,
They're both from Bordeaux.
볼도,
어, 그러네.
French.
Yeah, French.
뭐 아무거나 먹어보지 뭐.
아, 여기 정말, 정말 좋네요. 아, 이 뒤는 뭐지? 골프장, 골프 치네.
아니, 그게 골프 거기잖아. 건물 자체가
아, 야, 그러네.
완전히 저기야, old야.
빈티지하네.
그러니까. 아, 그러네. 9시 반부터 6시 반까지.
어, 어, 오케이. 야, 아주 독특한 데를 알아냈습니다. 야, 네. 아니, <laughs> 왠지 굉장히 작아진 느낌 안 드세요?
아,
술 사러 갔는데 왜 이렇게 작아진 것 같지?
이게 아니야, 한국에서 내 와인은 몰라도 나 한국에서 많이 마셔봤거든.
예, 예.
싼 걸로만 그냥 와인을 좋아하니까.
어. 그렇죠. 그냥 뭔 호사를 누리겠다고 뭐 10,000페소 넘는, 예, 우리 같으면 저기 로얄 살루트 하러 보러 갔겠지, 그 돈이면.
아. 아니, 10,000페소도 지금 내가 봤을 때 싼 거야.
아, 그것도 싼 거야 진짜.
어우.
와.
어? 진짜 부자들만 와서 딱 그 와인 사간 데잖아.
예, 정확하게 대답을 해주네요.
아, 아, 창피해 죽겠어.
<laughs>
제일 싼 거 어디예요?
아이 참.
<laughs> 제일 싼 거 어디예요? 네, 제일 싼 것도 다 1,000페소가 넘어.
<laughs>
<laughs> 아, 나 우리 500페소, 막 600페소짜리 막 여기서 사 먹었는데.
그럼 아 왜요?
아,
1+1까지 차 1+1인데 사고 그랬었던 게 와인이야.
그러니까, 아, 예.
아, 재밌습니다. 아주 독특한 곳을 알아냈고요.
예.
예.
그 와인바가 열었을까? 집에 가는 길에?
아, 거기 한번 잠깐 들러볼까요?
그러니까 와인바를 한번 둘러볼게요.
아, 여기 또 앙헬레스에도 와인바가 있어요.
이왕 와인 구경하고. <laughs> 그러니까 그 손님 많더라고.
예, 오다 가다 보면 항상 많아, 거기.
예, 그래서 거기는 얼마에 저 와인을 파는지 한번, 예, 또 한번 가보겠습니다.
예, 그렇죠. 또 한번 경험을 해봐야겠지. 알겠습니다. 그쪽으로 가보시죠.
네.
You said it was the last time, but you keep coming back to tell me sorry that you take back all the things you said just to hurt me. Our love just went cold, but I'm still burning. Our love just went cold. Why? I keep on making the same mistake. I always let you back in. When I begin to get myself together again, you are back once more like everything's the same. I tried to build my walls up, but you're taking them down. It's tearing me apart, I can't pretend. Now I have to get over you again. You said it was the last time, but you keep coming back to show me sorry you have changed now. But it's the same old story. Our love just went cold, but I'm still burning. Our love just went cold. Why? I keep on making the same mistake. I always let you back in. When I begin to get myself together again, you are back once more like everything's the same. I tried to build my walls up, but you're taking them down. It's tearing me apart, I can't pretend. Now I have to get over you again.